안녕하세요, 리뷰주부입니다. 오늘은 길목에 왔습니다. 길목은 네 시 반 오픈인데 세 시 반부터 대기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지금 저는 다섯 시 반에 왔고요. 여기 여전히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길목에서는 주차하는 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은 주차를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길목 참숯 드럼 통생고기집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음식집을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 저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별관.
별관.
본관.
여기는 본관, 여기는 별관. 네, 별관에 가고 싶다 그랬더니 별표를 해줬습니다. 그렇죠? 여기 엄청납니다. 이연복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는 정말 콜키지가 심지어 프리예요. 그래서 정말 많이 오고요. 정혜인 씨부터 시작해가지고 유인나 씨, 전지현, 정우성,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다 방, 방, 방문을 했기 때문에 여긴 뭐 그냥 맛집입니다.
전현무. 네, 그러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대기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유인, 유인나도 왔네. 유인나도 왔네.
여기에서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분위기는 요렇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제일 유명한 건 아무래도 투뿔 목살이겠죠? 저는 된장 술밥도 먹고 싶고요. 볶음밥도 먹고 싶고요. 를 주문하면 이렇게 목살이 나옵니다. 요게 딱 이 인이에요. 그리고 모든 야채는 요런 야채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건데 버섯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반찬으로는 깻잎과 된장, 와사비, 양념장, 그리고 양파 절임 같은 게 나오고요. 그리고 소금이 나옵니다. 내부 별관은 요렇게 밝아요. 그래서 너무 저는 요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별관으로 오는 편입니다. 고깃집 와가지고 숯 좋다는 얘기 잘 안 하는데 여기 숯은 괜찮은 편인가요? 숯이 좋다고 합니다. 고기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아주 싱싱한 목살이죠. 냉동이 아닙니다. 생입니다, 생. 고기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목살입니다. 투뿔 목살. 계란찜도 나왔습니다. 엄청나죠? 계란찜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거품이 많이 없네.
음, 점차 익어가고 있습니다. 남편이 한 입 먹었는데 너무 부드럽고요. 숯향이 느껴지고 고기가 진짜 좋다고 하네요. 뭐 길목이야 사실. 제가 영상 올리면 댓글에다가 뭐 어떤 그런 증언들 많을 겁니다. 이미 너무 유명하고요. 그만큼 대기가 없으실 시간이 오실 수 있다. 오세요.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면 목살의 기준이 달라지실 겁니다. 목살이 이런 맛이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굉장히 여러 가지 조합으로 먹어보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 고기를 그냥 이렇게 소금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고요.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와사비를 좀 올리시고 그리고 요런 여기 양파 절임이 있어요. 요 양파 절임이랑 같이 먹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살을 하나 추가해봤습니다. 항정살에 껍데기가 붙어있는 건데 가장 느끼하대요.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먹으라고 합니다. 남편은 야무지게 쌈을 싸먹고 있네요.
아, 편마늘을 안 주네, 여기는. 마늘 하나 이렇게 줘야지.
이건 두껍쌈입니다. 두껍쌈.
껍살, 껍살.
항정살에, 아, 껍살입니다. 항정살에 그런 껍데기가 붙어있는 건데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저희 사이드 메뉴로 볶음밥도 시켰답니다. 볶음밥이 나오고 있네요.
음, 맛있겠다.
와우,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볶음밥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김치볶음밥 같죠? 고기가 들어있습니다. 핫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보십시오. 모든 걸 클리어했습니다. 목살 이 인분에 껍살 일 인분에 김치볶음밥까지. 보시면 제 생각에는 껍살보다는 목살로 시작해서 목살로 끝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볶음밥은 김치볶음밥에 고기가 잔뜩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껍살 드실 분들은 이거랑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너무 맛있습니다. 양파절임도 계속 리필해 주시니까 느끼하실 때마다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